안녕해줘. 안녕해줘. 뾰하. 유튜브 hi를 해줘. 안녕하세요 여러분. 148 키작녀 민경입니다. 제가요 요번에 키작녀 쇼핑몰인 키키코에서 옷을 4벌 정도 구매를 했는데요. 여러분들한테 후기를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틀었습니다. TMI지만 제가 이사를 왔는데 이사를 온 집이 블라인드가 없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밖에서 다 보이는 층수이기 때문에 약간 너무 잠옷 같진 않은데 파자마로 유용하게 입을 수 있는 옷을 고르다가 짜잔! 요 바지를 일단 골라주었어요. 이건 우선 스몰 사이즈고요. 저는 키가 148이어가지고 기장감 때문에 항상 옷 고를 때 고민을 많이 하는 편인데 키키코는 사이즈 고민 없이 스몰 사이즈 하면 딱 잘 맞더라고요. 반바지보다는 덥겠지만은 그렇게 덥진 않아서 이 바지를 선택을 해주었어요. 사계절 내내 집에서 입기 좋은 것 같고 이거 입고 그냥 슬세권이죠? 슬리퍼 신고 갈 수 있는 거리에 있는 편의점이나 그런 데까지는 입고 가기 좋을 것 같아서 이 바지를 선택해 주었어요. 그 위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잠옷 같은 느낌이 안 들도록 티셔츠를 구매를 해주었는데요. 이것도 스몰 사이즈 구매해 주었어요. 여기 앞에 약간 감성 가득한 이 그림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사실 이렇게 그림 있는 옷은 거의 제가 사질 않았는데 이번에 처음 이렇게 그림 있는 옷을 구매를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두 벌을 구매를 해주었고요. 우선 아까 말씀드린 바지 같은 경우에는 착용을 해보았는데 일단 주머니가 있어서 정말 슬세권? 집에서도 입고 밖에서도 입을 수 있는 그런 바지인 것 같아요. 슬세권 안에서는. 여기 안에 뭐 휴대폰 넣고 지갑 넣고 나가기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재질이 진짜 뭐랄까? 금방 입고 틀어질 것 같은 재질이 아니어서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보시면 박음질 보이시나요? 박음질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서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좀 잔잔한 체크 패턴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고요. 허리 밴딩도 짱짱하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밥을 많이 먹어도 입기 좋을 것 같고 편안하게 활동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 옷 같은 경우에도 막 얇진 않아요, 솔직히. 막 여름 원단처럼 막 찰랑찰랑거리고 막 엄청 얇은 원단은 아니어서 오히려 저는 그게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속옷이 잘 비치질 않고, 그리고 그렇다고 너무 덥지도 않아서 너무 좋았던 것 같고, 이 상품도 마찬가지로 박음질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서 만족을 했습니다.
그리고 신기한 게 여기는 좀 귀여워요. 여기에 키가 적혀져 있어요. 140, 150, 160. 키키코에서 140대를 위한 옷도 팔고 150대, 160대를 위한 사이즈도 팔아서 이렇게 만드신 것 같습니다. 여기 키키코 스몰 사이즈. 사실 키키코 하면 약간 10대 분들이 많이 애용을 해주시고 그리고 조금 어린 느낌의 옷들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던데 제가 봤을 때 키키코는 그런 분들을 위한 옷들도 있지만 저처럼 25살이에요. 제가 좀 성인분들도 입을 수 있는, 성인 키작녀분들도 입을 수 있는 그런 데일리한 템도 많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았던 것 같아요. 예쁘지 않나요? 만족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여러분, 제가 출근을 할 때 거의 장시간 앉아서 하는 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청바지를 입고 출근을 하기에는 너무 불편하고 그래가지고 약간 편하게 입는데 덥진 않은 그런 상품을 찾았었는데 요번에 키키코에서 쿨밴딩 팬츠가 나왔어요. 진짜 차가워요. 그냥 만지면 차가워요. 그래서 입었을 때 정말 시원하고 긴 바지인데도 약간 찰랑찰랑한 그런 질감이 있어가지고 더워 보이지 않고 덥지도 않고 너무 좋고, 특히 좋았던 점은 제가 148이잖아요. 제 키에도 딱 잘 맞았고 허리도 짱짱하게 밴딩이 들어가 있는데 허리 라인이 조금 높게 잡혀 있어서 크롭티랑 입어줬을 때 좀 키가 커 보일 수 있는 효과를 주는 것 같아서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저는 약간 허리선이 높고 상의는 좀 크롭 형식의 옷을 주로 입거든요. 그래야 조금 키가 더 커 보이는 느낌이 들어서 너무 만족했고, 여기는 일자 핏도 있고 와이드 핏도 있었는데 일자는 와이드 팬츠로 구매를 했는데 와이드 팬츠도 핏감이 정말 정말 예쁘더라고요. 좀 이따가 보여드릴 테지만 정말 핏감이 정말 예쁘고 오히려 와이드 팬츠가 약간 더 이렇게 퍼져서 그런지 키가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바지랑 같이 입을 크롭티도 구매를 해주었는데요. 짜잔! 짜잔! WWMD 라인의 옷이에요. 여기 키키코만의 그 Make Different라는 키키코만의 디자인으로 제작된 크롭티인데요. 이 티셔츠를 왜 구매해줬냐? 전 여기 이런 셔링이 들어간 포인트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구매를 해주었고, 제가 148에 37에서 40 왔다 갔다 하거든요. 살찌면 40, 42? 41? 그런데 요걸 입어줬을 때 딱 잘 맞아가지고 마음에 쏙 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택은 또 멋있게 WWMD 이렇게 되어 있어요. 스몰 사이즈로 구매를 해주었습니다.
그럼 한번 착용 컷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여기까지 저의 키키코 구매 후기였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하이파이. 키자 앉아. 아야. 키자 앉아. 앉아. 옳지, 손. 옳지, 아, 예뻐요. 엎드려. 엎드려. 옳지.